스마트폰이 생겨서 참 편리하고 좋아요. 이 스마트폰, 핸드폰으로 못하는 게 없죠. 뭐 뉴스도 신문 볼 필요가 없고, 뭐 책도 많이 두꺼운 책 사 볼 필요도 없고, 그리고 카카오톡, 페이스북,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텔레그램, 아 뭐 엄청나게 핸드폰으로 지금 못하는 게 없는 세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핸드폰 보는 시간이 너무 많아져요. 저도 그래요. 눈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유튜브 해야지, 페이스북 해야지, 카톡 해야지, 뭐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아요. 거기에 틱톡, 틱톡까지도 있지요. 이 별의별 걸 다 해야 하다 보니까 저도 눈이 많이 필요해요. 뭐 저뿐만 아니라 지금 핸드폰 가지고 있는 사람들 눈이 피곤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거예요. 한참 핸드폰 들여다보다 보면 이제 눈이 이제 망가지기 시작해요. 많이 들여다보니까. 적당히 봐야 되는데 그 절제 못하고 그래서 눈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한참 보면 눈이 아른아른해지기도 하고 침침해지기도 하고 두 개, 세 개로 보이기도 하고 뭐 별 증상이 다 나타나죠. 근데 핸드폰 하다가 이 눈이 피곤해져 가지고 뭐 어떨 때는 두통이 심하게 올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쉬어야 됩니다. 두통이 올 정도 되면. 그리고 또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망막이 이상이 생길 때 생기기 시작해요. 잘못하면 핸드폰을 너무 많이 보니까 망막 이상이 생기는데, 이 망막 이상이 생기면 무슨 증상이 오냐면 눈에 아른아른합니다. 이 화면도 선명하지 못하고 좀 한참 보면 아른아른하고, 한참 핸드폰 보다가 다른 이 밖에 다른 거 이렇게 보면 다른 물체까지도 아른아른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 그 증상은 왜 그러냐면 망막이 고장나기 시작해서 그런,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핸드폰을 좀 쉬어줘, 그만 보고 좀 눈을 쉬, 쉬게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또 마음대로 잘 안 되죠. 그러니까 뭐 인터넷 쇼핑도 해야지, 카카오톡도 보고 페이스북도 보고 유튜브도 봐야지, 볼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틱톡도 봐야지. 그게 제대로 안 되는데 그래도 눈이 아른아른하기 시작하면 절대로 망막 고장이 생기는 거니까, 이상이 생기는 거니까 그때는 좀 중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좀 중요한 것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핸드폰을 많이 보게 되면 눈이 많이 피곤해요. 침침하기도 하고 아른거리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두통도 오고, 그럴 때마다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응급조치 해결 하다가 중단한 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뭐 그리고 저도 뭐 해다, 하다가 뭐 할 때는 뭐 눈물도 넣기도 하고, 눈물도 넣으면 훨씬 도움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목, 여기 목덜미 여기 보게 되면 이 동맥이 있어요. 이게 만져, 만지면 이게 동맥이 나와요. 동맥이 여기 이 목이 양쪽에 다 있어요. 이 동, 동맥이 있는데 이 동맥을 좀 많이 눈이 피곤하고 이렇게 눈이 이상이 오게 되면 여기 동맥을 만져주세요. 이 동맥 여기에서 눈으로 가는 동맥이 있거든요. 이게 뇌로도 가고 눈, 눈으로도 가는 동맥이니까 여기를 만져주면서 또 만져주다가 한참 주물러서 여기 좀 마사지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손으로 딱 꼭 이 동맥이 이게 나오게 해가지고 딱 짚은 다음에 딱 당겨줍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딱딱 이게 이렇게 양쪽, 제가, 제가 지금 핸드폰을 한 손으로 잡아서 이게 양쪽을 못 하는데 양, 목 양쪽 이 동맥을 이렇게 잡고 딱딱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면 아우 거짓말같이 눈이 아른아른하고 눈이 피곤했던 것이, 눈 피로, 피곤한 것이 금방 사라집니다. 이게 비법이에요. 눈이 피곤하고 아주 안 좋을 때마다 여기 양쪽 여기 동맥선, 목덜미 여기 동맥선, 목, 여기 보면 만지면 동맥선이 있어요. 두꺼운 동맥선, 동맥이 있어요. 두꺼운 동맥을 딱 잡아가지고 탁탁 튕겨주세요. 여러분, 딱 잡아가지고 탁탁 튕겨주면 눈이 피곤하고 이럴 때 명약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 피곤할 때 해결하는 명약 방법, 눈 핸드폰 보는 뭐 사람, 핸드폰 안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핸드폰 보다가 눈이 피곤할 때, 눈이 아플 때, 두통이 올 때 이것을 딱딱 동맥 마사지 해주고 탁탁 당겨주는 것을 자꾸 여러 번 양쪽을 다 해야 돼요. 양쪽 다 하면 금세 눈이 맑아지고 피곤한 게 싹 가십니다. 안개가 싹 가시듯이. 그래서 그 비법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